일단 사의 오분의 사라는 친구가 약 얼마 정도 될 것 같아? 한번 찍어봐라. 얼마 정도 될 건? 일단 다섯 제곱을 해보자. 해보면 사의 네 제곱이야. 이건 이백오십육이지. 뭐를 다섯 제곱하면 이백오십육과 근접해? 그치. 삼의 오승 얼마지? 아, 그럼 이게 사의 오승보다 작겠지. 결과적으로 이 친구라는 건, 아, 시끄러워. 맞지? 하자. 할게. 삼 점 얼마 얼마야? 맞지? 그럼 봐. 얘는 이 부분이 삼 점 얼마 얼마니까 됐어? 그래. 할게. 보자. x 마이너스 이승이지. 가자. 다음 두 번째. 야, 이거 어차피 얘가 삼 점 얼마 얼마면 분수치하면 일보다 작단 말이야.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이 이 부분은 어차피 이가 되겠지. 됐어? 근데 이게 좀 어렵거든. 잘 생각해봐. 삼분의 일을 묶어볼게. 얘를 묶어주면 일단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삼 점 얼마 얼마잖아. 그러면 거의 그냥 감으로 생각했을 때 얘가 일 점 얼마 얼마 돼서 가우스가 일이라고 나오면 제일 행복할 거 아니야. 맞아? 근데 그럴지 않을지 모르지. 왜냐하면 뒷부분이 있으니까. 그럼 이렇게 생각해볼게. 우리가 만약에 이게 이가 되려면 이 부분이 육보다 크거나 같은 거 따라서 못 따라서. 근데 불가능해. 왜냐면 얘가 삼 점 얼마 얼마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승은 일보다 작은 숫자라 했잖아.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해봤자 육이 될 수는 없거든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숫자라는 건, 어, 이 숫자라는 건 이거는 삼, 사, 오 중에 하나 있으니까 삼 나눠주면 어차피 가우스 했을 때 일밖에 안 된다. 더하면 칠이 바로 정답이겠지.